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참 많은 변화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것이 내가 노력하지 않아도 찾아오는 변화일 때도 있고, 내가 그 변화를 맞이하기 위해 무척이나 노력해야 하는 그러한 종류의 변화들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여름을 보내며 무척이나 더웠기 때문에 빨리 가을이 오면 좋겠다 하고 가을을 기다렸지요. 우리가 노력하지 않아도 우리에게 가을이 시작되어 시원한 계절을 즐길 수 있도록 해주는 것처럼, 이처럼 우리의 삶에서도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지만 우리의 노력이 앞당길 수 없는 변화, 그러나 반드시 찾아오고야 마는 그런 변화들은 한 번쯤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여러분들 인생 가운데 경험했던 많은 변화들 가운데 가장 기억에 남는 변화가 있다면 그것이 무엇인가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만났던 그때, 그래서 내가 예수를 부인했지만 결국 믿게 된 그때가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변화의 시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시편 제3권의 말씀까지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부터는 우리가 에스라 느헤미야서를 연속으로 함께 묵상하게 될 텐데요. 이 에스라 느헤미야서는 굉장히 중요한 변화의 시기에 살았던 유다인들이 그 변화를 어떻게 받아들였는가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는 그 구체적인 내용을 다루기 전에 이 두 사람이 어느 시대 사람인가 하는 것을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통찰의 내용을 제공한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모두 페르시아 시대를 살았던 유다인이었습니다. 에스라는 학자이자 제사장을 겸했던 사람이고, 느헤미야는 총독으로 유다 땅에 오게 된 사람이었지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변화의 시기를 살았던 유다인들은 그들 스스로가 바빌론 포로의 시기를 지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강하게 붙들고 있었지만, 시대가 변하고 또한 제국을 통치하는 세력이 변화하면서 그 세력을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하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마음의 변화, 또 생각의 변화를 나타내고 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에스라서 1장 1절에 보면 페르시아의 왕의 이름이 언급되고 있지요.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라는 이름이 언급됩니다. 페르시아의 아케메네스 왕조를 본격적으로 세상에 알린 왕으로 잘 알려져 있는 그러한 이름이지요.
에스라서가 그렇게 페르시아 왕의 이름을 언급하는 것으로 시작하고 있으며 또한 그 왕이 어떤 명령을 내리고 있는가 하는 것을 기록하고 있을진데, 놀랍게도 에스라서는 그 명령에 따라 유다인들이 어떻게 능동적으로 활동했는가 하는 내용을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페르시아 시대 결국에는 이방인이거든요. 유다인들 입장에서는 할례받지 못한 자일 수밖에 없었고 그들을 통치했고 포로로 삼았던 바빌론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아니한 그 메소포타미아의 세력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어찌 생각해보면 할례받은 자로서 여호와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었고 그것을 큰 자부심으로 여겼던 유다인들 입장에서는 이방인이었던 페르시아의 고레스가 어떤 활동을 하는가 하는 것이 그들에겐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었고 또한 무시할 수 있었고 또한 그들을 경멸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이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는 모두 그 페르시아 시대의 변화를 능동적으로 자신들의 것으로 받아들인 사람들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삶에서도 크고 작은 변화들이 찾아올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체성을 지켜나가기 위하여 어떻게 그들이 변치 않아야 하는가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으면서도 동시에 그 동일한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어떻게 변화를 능동적으로 받아들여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통찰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책이 바로 에스라서, 느헤미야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참 많은 변화 앞에 두려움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마음이 변질될까 두려워하고 또한 우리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신앙과 또 우리의 진리가 세상 가운데 훼손되어질까 걱정하게 되므로 우리에게 찾아오는 변화 앞에서 굉장히 수동적인 모습으로 대처하기에 그 변화를 기회로 붙잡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으로 바뀌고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 에스라서 그리고 느헤미야서는 그 변화의 시대를 능동적으로 자신들에게 아름다운 일을 만들어낼 수 있는 쪽으로 해석해낸 사람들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내용을 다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시간이 있을 때 먼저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를 읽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러분, 부디 세상을 넓게 바라보시고 그 넓은 세상이 모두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고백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꾸어 가실 때, 세상을 바꾸어 가실 때 갇혀있지 아니하고 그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어 그 하나님의 변화를 이루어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